연습문제 40번 3차 다항식 fx가 이렇게 생겼을 때 px 플러스 1을 얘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일 때 ab의 값을 구하라. 자, px 플러스 1을 자, x제곱 마이너스 4 qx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3이래. 그 얘기는 얘가 x 마이너스 2, 자, x 플러스 2 qx 마이너스 3이 된다는 얘기니까 따라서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p3이 마이너스 3이란 얘기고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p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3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주어진 식에다가 이제 대입할 거야. P3은 대입하면 3 대입하니까 9 빼기 3 더하기 1에다가 3a 플러스 b가 되겠지. 더하기 b 더하기 2가 마이너스 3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6, 6, 3a 플러스 b 넘기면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18 플러스 6b, 18a 플러스, 네, 계산 제대로 해야지. 자, 계산 제대로 하면 18a 플러스 6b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5가 된다라는 식 하나 나와겠네. 두 번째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거야. p 마이너스 1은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아, 여기 계산 틀렸네. 마이너스 1인데 플러스 1로 했네. 그러면 여기가 다 틀렸네. 다시 계산을 하면 그러면 여기가 5, 3a 플러스 b 플러스 b 넘기니까 마이너스 5가 돼서 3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인 식 하나 나오겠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 된다. 자, 요거 계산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넘기니까 마이너스 5. 자, 이렇게 두 개의 식이 있겠지. 자, 두 개를 자, 연립할게. 플러스 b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 자, 마이너스 5니까 뺄게. 빼면 뭐가 돼? 4a가 되지. 4a가 되고 빼면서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4구나. 플러스 4가 되겠네. 그래서 따라서 a는 1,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 자, 그랬을 때 내가 구하고 싶은 게 50 a 플러스 b니까 50 빼기 4 해서 답은 46.